여자 혼자 또 뭐 많이 할 수 있겠나 이러는데 무인방제기든 포도 선별기든 테이핑 기계든 어느 정도 기계화를 많이 해놔서 여자들도 충분히 이제 귀농하는데 어려움 없을 것 같고, 우체국 쇼핑몰에서 매출 일 등 했었거든요. 작년에 천이백 평 기준으로 정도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샤인뜰팜의 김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김천에서 샤인머스켓 농사 짓고 있는 샤인뜰팜 김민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우선 세동 지금 천팔백 평 운영 중이고 올해는 천이백 평 수확했거든요. 김천이 포도 주산지인데 여기서 샤인머스켓 저랑 부모님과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농사 짓고 있습니다. 사 년 차예요. 십구 년도에 식재를 하고 지금 이제 사 년 차 됐어요. 원래는 베이비 스튜디오 연출 작가 했었거든요. 아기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아기 다루는 사진 찍는 그런 거 연출 작가 했었어요. 신랑 따라서 멀리 시집을 갔었는데 제가 귀농에 대한 꿈이 항상 있었거든요. 전공을 이, 이런 쪽으로 하다 보니까 귀농을 제가 노래를 불렀었나 봐요. 아빠가 귀농하고 싶다 그랬잖냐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예. 아빠 그래서 권유를 같이 해서 그럼 농사 지어볼래? 그러, <laughs> 그러길래 네 알겠어요. <laughs> 그냥 그랬어요. 부모님은 다른 작물이긴 했었는데 자두랑 뭐 이런 그 복숭아 쪽 하고 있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우체국 쇼핑몰 내에서 청년 농업인 단위 품목으로 매출 일 등 했었거든요, 작년에. 처음이라 가지고 열정적으로 막 하는 모습이 인스타로 제가 이렇게 피드도 올리고 그 릴스도 찍고 했었거든요. 그거를 이쁘게 봐주신 것도 있는 것 같고, 긍정확언 들려주고 좋은 것만 들려주고 뭐 영양제도 시기에 맞게 주면서 그런 거 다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저는 한 번에 또 승인이 나긴 했는데 다른 농가는 몇 번에 걸쳐서 쉽지 않았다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저희 딸이랑 맨날 눈 뜨면 하는 말이 켈리최 회장님 긍정확언 영상에도 나오는 그분 따님과 하는 멘트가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저희 딸한테도 들려주고 얘, 얘 포도 얘한테도 들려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아이한테 먹이다 보니까 안전하게 먹이고 싶어서 저탄소 인증하고 지에이피 인증하고 평가를 다 받았었거든요. 초생재배는 놔뒀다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베어버리면 그 자체가 거름이 돼가지고 안에 공극도 생기고 자연적으로 돌아가게 그렇게 재배하는 거예요. 힘든 점은 아무래도 판로 개척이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작년에 잘 됐다고 올해 잘 된다 그런 보장도 없고 마케팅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서 정말 일처럼 숙제처럼 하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하루 일과 같은 거를 가감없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릴스도 찍어서 재밌게도 보여드리고 오늘 어떻게 해서 정말 소처럼 일했던 것도 보여드리고, 작년 기준으로 보니까 그 우체국 쇼핑몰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는 스마트 스토어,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는 또 공판장 그렇게 갔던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 이렇게 갈색이 좀 내려와 있잖아요. 이거를 등숙됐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때가 당도도 좋고 이제 수확해도 되겠다, 약간 그런 시기예요. 여기는 지금 대형 하우스라 가지고 팔월 말부터 수확을 했었거든요. 저희는 숙기 다 채워서 고객들이 좋아하는 당도가 올라갔을 때 그렇게 딱 출하를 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고, 비가림은 또 시월 이제 넘어가서 그건 좀 텀이 있어요. 십육에서 십팔 브릭스 정도를 조금 선호를 하더라고요. 또 너무 달아버리면 호불호가 좀 생기는 편이라 가지고, 예, 숙기에 맞춰서 그거 일일이 하나하나 다 선별해가지고 체크한 다음에 선별기로 그렇게 또 체크를 합니다.
하시는 거예요? 이 정도면 딱 맛있는 거예요?
예, 지금 고객들이 원하는 그 정도 당도인 것 같아요. 천이백 평 기준으로 한 일억 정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바쁠 때는 솔직히 그런데 그래도 많이 기계화를 해가지고 크게 많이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여자들도 충분히 이제 귀농하는데 어려움 없을 것 같고, 무인방제기든 포도 선별기든 테이핑 기계든 어느 정도 기계화를 많이 해놔서 귀농 고려하시는 분들이 여자 혼자 또 뭐 많이 할 수 있겠나 이러는데 최소한의 노동력으로 관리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돌아가고 있거든요. 경력 단절 예방 지원 사업 그 우수 사례 공모전에 제가 도전해봤는데 자연스러웠던 게 제가 아기 가지면서 자의반 타의반으로 경력 단절이 됐었어요. 근데 그때 마치 엄마 아빠가 같이 귀농을 이렇게 권유를 하셔가지고 그 내용을 제가 수기로 적었었는데 그 운이 좋게도 또 금상을 주셨어요. 이천십팔 년 거의 시작할 때부터 한 오백 시간 넘게 들은 것 같고요. 다른 기관에서도 엄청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 마케팅 쪽으로나 live commerce, 에스엔에스 뭐 그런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지에이피 인증 우수 관리 인증 농가 받고 나서 그 이후에 다시 또 평가를 더 받아가지고 저탄소 인증 받은 거예요. 낙엽 보온 커튼을 이용하거나 다른 데는 뭐 기름 떼거나 그런 거를 덜 하고 전기를 조금 좀 이용을 하고 그런 거 다 평가를 해서 이렇게 저탄소 인증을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사연을 신청을 해서 선발이 돼서 올해 두 번 기회가 있어서 뵙고 왔습니다. 그 미국에서 그 블루 에그팜 운영 중이시잖아요. 저 샤인머스켓 농사 짓고 있어요 이렇게 소개를 드렸더니 어 그거 힘들었는데 어떻게 지었냐고 몇 주 심었는데 안타깝게 죽은 것 같다고 얘기도 해주시고, 같은 농업을 하다 보니까 관심을 많이 주셨었거든요. 우선 이렇게 넣고 조금 위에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조금 이따 이제 옮긴 다음에 여기 작업하기 전에 한번 더 상태를 확인을 하고 여기 더 잘라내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제 택배 갈 작업을 하거든요. 저희 아까 수확했던 포도를 가져오고 이쪽에서 알탈락이 우려되거나 그런 거 없는지 그런 거 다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이게 포도 선별기거든요. 이게 포도를 쭉 올리면 알아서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시간이 다 돈이랑 연결돼 있잖아요. 최소한 노동력 드리려고 투자를 나름 하고, 저건 저 안에 있는 기계는 무인방제기, 약을 노즐을 설치를 해서 기계 분사식으로 그렇게 쏘는 무인방제기 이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시간도 엄청 단축됐고 기계를 다룰 수 있는 것만 이제 습득을 해놓으면 여자들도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뭐든지 아무 일도 안 하면 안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도전하는 걸 응원합니다. <laughs> 네.